일단 엄- 아버, 아빠하고 엄마 사주를 보잖아요.
네.
아빠하고 엄마 사주를 보면은 두 사람이 같이 살기는 어려운 사주라. 근데 아빠 사주상으로 따진다고 하면은 아, 엄마 스피커폰으로 놓으면 되잖아.
어떡하지? 네, 놓은 거예요. 아, 네네. 예.
사주 자체가 아빠 사주로 따지고 하면은 삼 년, 사 년 수준으로 눈이 바깥으로 돌으셨어야 될 거예요.
네.
그게 뭔 얘기냐면은 엄마 말고 딴 여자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예, 지금 그런 상황인데 언제까지예요, 그게?
뭐 언제까지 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때까지 기다릴 거야? 모른 척하고?
아, 글쎄요. 제가 어, 그래도 일단은 기한이 되면 그냥 말씀하신 대로, 그러니까 그게 답답한 게 경우의 수가 언제까지인지 아니면 혹여나 여쭤보는 거예요. 뭐 기다리고 안 기다리고를 떠나서.
아니, 기다리고 안 기다리고를 떠나서 지금 중요한 거는 남편이 바람이 났으면 엄마가 그걸 잘, 잡아서 제자리로 돌아오게끔 만들어야 되는 게 엄마 몫이에요. 경우의 수를 기다린다고 하는 거는 엄마가 그냥 남편이 바람 피면은 몇 년이라도 기다린다는 얘기야?
그래서 답답해서 여쭤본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엄마가 문제가 아빠가 남편이 그런 문제가 생겼으면은 엄마가 자리 잡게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게끔 해야 되는데 엄마가 그런 의지가 없잖아. 그리고 집안에 누가 왜 십자가 보고 있냐? 엄마 종교 뭐야?
성당 다녀요.
어, 친정 엄마는?
교회 다니시고요.
집안 줄 자체가 종교가 변하면서부터 본인 집안이 빌던 줄이라고 나오거든?
일반 죽이요?
예. 산에서 빌던 줄이고 집안에 만신이 있어야 되는 줄이란 말이에요. 공줄이 들어오는 사주인데 희한하게 할머니서부터 다 변화가 된 걸로 보여. 조, 종교 자체가요. 집안이. 그러다 보니까 집안 줄 자체가 엄마도 촉이 있고 기운이 있는데 엄마가 남편이 바람 핀다고 못 잡아낼 사주 아니에요. 다 잡아내야 돼.
근데 답답한 게 뭐냐면은 엄마가 움직여야 될 거 아니야.
예, 근데 그냥 촉이 있다는 말씀이 뭐죠?
느낌이 강하다고요.
예, 느낌이, 예.
엄마 점 어디 가서 안 봐?
네, 그런 거 안 보고 처음이에요.
처음인데 왜 여기다 신청을 했냐?
어제 동영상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지금까지 그냥 기다렸거든요. 한 달가량 그냥 기다렸는데, 아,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아, 제가 막연히 기다려야 되는 건가, 어떻게 되는 건가, 당장 그냥 마음이 불안해지더라고요.
마음에 불안해지는 게 아니라 엄마 느긋해. 엄마가 느긋하다고요. 문제가 생기면은 잡아낼 생각을 안 하고 엄마는 그냥 기다리니까 어떡할까 소리를 하잖아.
그렇죠. 예. 그냥 기다려. 그러니까 남자가 바람을 피다가 돌아오지 않을까? 어쨌든 마지막까지는
남자가 바람 피다가 돌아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엄마가 그렇게 마음이 넓어? 성모 마리아야?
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안 보이면 괜찮아? 근데 알고 있잖아.
예, 그쵸. 알고는 있죠, 지금.
알고 있는데 엄마가 소, 소마냥 되새김질을 할 텐데.
소병이 났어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어떻게 참는다는 소리를 해. 말이 안 되지.
근데 아직은 제가 뭐 아직 몰라가지고 아직은 방향은 모르죠. 아직 못 참으니까 제가 이렇게 전화를 했던 거고. 그럼 같이 살기 어려우면 제 사주는 어때요?
엄마 사주 자체가 쉬운서부터는 일부 종사하기는 어려운 사주야. 근데 내가 까놓고 얘기하면은 남자라고 남자가 봤을 때 엄마하고 같이 산다고 하면 재미가 없어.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가.
엄마가 지금 아빠하고 보면은 엄마는 그냥 나무야.
네.
나무라고. 쉽게 얘기해서 엄마가 여자로서 매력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쉽게 얘기해서 아빠하고 엄마하고 속궁합 안 맞아.
네, 그런가 봐요.
그러다 보니까 아빠가 일찌감치 눈이 밖으로 돌아야 된다고.
그럼 마- 나중까지도 그럴까요?
아니, 엄마 자체가 돌덩이고 나무인데 돌멩이에다 나무야. 느낌이 없다고. 아빠가 봤을 때 엄마가 여성스러운 맛이 있고 여자라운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 여자로서 매력이 있어야 되는데 엄마는 그게 없어. 그러니까 아빠가 눈이 밖으로 돌 수밖에 없어.
여우하고는 살아도 곰하고는 못 산다 그러잖아. 엄마가 곰이란 말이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곰이 여우로 바뀔 수가 있어?
노력을 하면 될 수도 있, 제가 방법을 몰라서 못할 수도 있었던 거니까.
방법을 몰라서가 아니라 엄마 자체가 애살이 없단 말이에요, 아빠한테.
애교가 없다고요?
네.
어, 그냥 제가 그냥 음, 애교보다는 선택이라면 현모양처 쪽이 나아요. 저는 오히려.
그러니까 엄마는 그냥 살림 잘하고 자식들 잘 키우는 그게 편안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빠가 볼 때는 아빠 사주에는 끼도 많아야 돼요. 아빠가.
맞아요.
그런데 아빠가 어떻게 곰하고 살겠어. 그러니까 엄마가 생각하는 현모양처가 아빠한테 좋은 게 아니라 아빠는 여우를 원해. 근데 엄마는 지금 현모양처잖아. 그럼 곰이란 얘기예요.
맞아요.
그러면은 곰탈을 벗고 여우탈로 갈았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두 사람 연세를 생각을 해봐. 어떻게 그게 변하겠니?
그럼 갈라서는 방법밖에 없어요?
내가 볼 때는 그냥 지금 상황에서는 갈라서는 게 나을걸요. 아빠 이거 바람기 안 잡으면은 계속이야. 그리고 미안하지만 지금 엄마가 알고 있는 거 말고 그전서부터 이어졌을 거예요. 그전에도 있었어야 돼요, 아빠가. 그리고 내가 볼 땐 지금 수전 자체가 엄마하고 아빠가 각방 쓰는 형국이란 말이야.
네.
근데 그 시간이 꽤 오래됐다는 소리가 나와요. 그러니까 엄마가 할 수 있는 거는 여우로 바뀌든가 아니면은 엄마 살 길 찾는 게 나을 거예요. 준비하는 게.
저는 웬만하면 그냥 속이 터져도 제 머리에서는 이혼이라는 거는 나름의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엄마가 곰이라서 그러는 거야.
맞아요.
그래서 얘기하잖아. 아빠가 엄마를 여우로 안 보는데 어떻게 아, 아빠가 엄마 옆에 있겠어. 그리고 두 사람 자체가 속궁합이 안 맞는데 어떻게 한 지붕 아래 살아. 한 이불을 덮고 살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된대? 너무 팔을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볼 때는 엄마가 속 안 썩고 살려면 아빠 한량바람은 바람기를 잡으셔서 들어앉히든가, 아니면은 이혼하기 싫으면은 그냥, 그냥 속앓이 하면서 끙끙 앓으면서 살아. 그 방법밖에 없어.
근데 뭐 들여 보낸다는 방법은 뭐예요?
그거는 아빠 바람기 잡는 게 있어요. 방법이. 그렇게 해서 잡아내서 바람기 잡아서 주변에 사람 안 들어오고 그렇게 해서 편하게 살 수 있는 방법 찾는 게 답이에요.
아,
왜냐면은 이 바람기가 안 잡힐 거거든. 계속 이어질 거거든.
그럼 그 방법이라는 게 뭐예요?
그거는 비방이 있어요. 바람기 잡는 비방이요.
그러니까 어떻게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무당들이 제자들이 비방을 하는 거지 엄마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에요. 그 비방은요.
아, 그러니까 하는데 제가 뭐를 뭐 돈을 내든 무슨 뭘 뭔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영상 말미에 이따가 내가 따로 얘기해 줄 거고, 여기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제자들마다 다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그걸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거는 이따가 내가 말씀을 드릴게.
네, 네,
그리고 엄마가 첫째는 문제가 뭐냐면은 본인이 여자로서 그게 남편하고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멀어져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엄마가 좀 애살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는 아이 젖 한 번 더 준다 그러잖아. 그지?
네,
근데 엄마는 남편한테 징징대는 게 없잖아.
네. 그냥 아 잔소리는 하죠.
그 잔소리를 할 뿐이지 엄마가 나를 좀 어떻게 해줘라는 게 없다고. 쉽게 해서 남편이 본인한테 어떤 금전을 용돈이라고 목돈을 갖다 주든가 엄마한테 무슨 선물을 해줬어. 그러면은 사람들이 흔히 그러잖아. 다음날 밥상에 반찬이 바뀐다고.
네,
엄마 그게 없잖아. 엄마는 남편이 무언가를 어떻게 생각을 해서 해준다고 해도 다음날 변하는 게 없어. 애살이 없다고. 남편이 엄마한테 명품 가방을 갖다 줘도 다음날 반찬은 똑같아. 그럼 어떤 남자가 좋아하겠냐? 그런 게 없겠죠.
네, 저 그런 표현은 잘 못해요.
그래, 그러니까 아빠가 눈이 밖으로 돌 수밖에 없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아빠랑 엄마랑 속궁합이 겁나 좋아가지고 아빠가 엄마 아닌 못 살아가 아니라 두 사람 자체가 속궁합이 안 맞아. 엄마가 그냥 성녀야, 성녀. 나무라고 돌이고.
아빠는 성욕이 되게 강한데 엄마는 성욕이 별로 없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아빠는 풀고 살아야 되는데 못 풀잖아. 그럼 바깥에 가서 풀겠지.
그래요. 예.
그게 문제라는 얘기예요. 첫 번째가.
근데 그걸 내가 바꿀 수 있을까요? 성별을.
성향에서 바뀔 수도 있고 사주에 살이 있으면은 본인이 여자의 성 정체성을 좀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사주에서 풀어서 바람을 잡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엄마, 어, 쉽게 얘기해서 아빠한테, 아빠 집에 들어오면은 반찬 좀 바꿔. 맨날 똑같은 반찬 주지 말고 어제 먹던 반찬 데펴서 줄 생각하지 말고 좀 새롭게 해주고 좀 바뀌라고.
반찬보다는 애교가 없어요, 제가.
그러니까 애교나 성향 자체를 좀 바꾸시라고. 그러니까 여우가 좀 되라고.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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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맞아요. 태인 게 그런가 봐요.
그거는 사람들이 가장 잘못된 게 내가 타고난 게 그런가 봐요가 아니라 노력을 안 하잖아. 귀찮아서 안 하는 거거든.
귀찮다기보다 잃어버려요. 인식을. 한번 알았다가 조금 지나면 잃어버려요.
냉장고에다 써놔. 여우로 살자.
아.
싱크대 위에다 써붙여. 여우로 살자.
<laughs>
화장대에다가 써붙여. 여우로 살자. 그럼 되잖아.
그래요. 그 방법도 자꾸 인식을 할 수 있는 방법. 예, 예.
아시겠어?
예.
곰하고는 못 살아요.
아, 아니, 집에 현모양처으로 해서 직장 다니고 애들한테 잘하고 하면
엄마, 남자들의 이상형이 뭔지 알아? 어? 모르지?
애첩이에요?
아니요. 남자들이 가장 바라는 이상형은, 여자들에 대한 이상형은 낮에는 현모양처고 밤에는 요부야.
아우, 그게 어떻게 양쪽 다예요. 일인 지역이 안 돼요.
일 인 이 역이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여우가 돼야 된다고. 낮에는 살림 잘하는 것처럼 생활 잘하다가 밤에는 요부가 돼야 돼. 근데 엄마는 밤, 밤에는 돌멩이잖아. 낮에는 현모양처고 밤에는 돌멩이고 목, 나무야, 통나무.
예, 예.
그럼 아빠가 엄마 옆에 와서 자고 싶겠냐?
어, 맞아요.
그러니까 써붙여. 여우로 살자. 알았어요? 아빠를 탓하는 게 아니라 엄마하고의 관계에 있어서 엄마가 고쳐야 될 부분을 생각을 해야지. 집안에서 부족하니까 바깥으로 놔둘 수밖에 없어, 엄마.
근데 지금이라도 제가 노력하면 올까요?
그러니까 써붙이라고 얘기하잖아. 여우로 살자.
올 수는 있어요?
아니, 변화를 해보면은 남편이 느껴지겠지. 왜 해보지도 않고서 올 수 있어요.
사주에.
뭐가 될까요?
사주에 혹시 인, 와, 인, 보이나요?
아니, 사주에 보이나 그거는 성당 가서 물어봐, 예수님한테.
<laughs>
여태까지 성당 다니면서 예수님한테 물어보면서 왜 급한 일 터지니까 무당한테 물어본다고 지랄들여.
아, 맞아요. 답답해서요. 사람의 목소리를 듣고 싶었나 봐요.
그러니까 엄마, 뭐가 될까요? 돌아올까요? 그거를 묻지 말고 변화가 생길 수 있으니까 내가 얘기하겠지. 여우로 살자라고 써붙이라고.
예, 감사합니다.
아시겠어? 그리고 잠시, 네, 잠시만요.
네, 복사해가지고 막 사방에 다 붙일게요.
김 사장님!
개방하시오, 구독하시오. 온다 온다 신이 온다.